좀 재밌어요. 삼십이 번인데 우리의 뇌는, 이것 좀 내가 너네들한테 예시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뇌는, 자, 우리의 뇌는 have evolved, 진화했습니다. To remember, 기억할수록 진화, 기억하도록 진화를 했대요. Unexpected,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기억하도록 진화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왜냐하면 basic, 가장 근본적인 생존은, 근본적인 생존은 depend on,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depend on이 나오면 이렇게 위에 네 가지를 세트 메뉴를 외우시는 게 좋아요. depend on은 의지하다고, count on, rely on, trust on도 의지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근데 여기서 뭐뭐에 달려 있다라고 해석을 할게요. 의역을 할게요. Basic survival. 기본적인 생존은 어디 어디에 달려 있습니다. The ability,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To perceive, perceive 하면 인식하다입니다. 인식하다. Cause는 원인입니다. 원인을 인식하고, and 그리고 predict는 예측하다입니다. Effect는 결과예요. 원인을 인식하고 그리고 결과, 잠깐만, 어 결과를 예측하고 원인을 인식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생존이라는 거는, 생존 알겠죠? 가장 기본적인 생존은 만약에 뇌가 예측한다면, 하나의 사건을 예측한다면, and 그리고 경험을 한다면, another, 다른 경험을 한다면, the unusualness, 이 비정상적인 이 비정 이 비정상적인 거는 will be, 뭐뭐일 겁니다. 될 겁니다. 특히 interesting, 흥미로워질 겁니다. will and 그리고 will be encoded, 부호화 되겠죠. 입력하다라고 의역할게요. 입력화 되겠죠. According, 따라서 따라서 그렇게 입력을 하게 되죠. 자, 예시 들어줄게요. 영어가 어려워요. 이렇게만 하면 무슨 말인지 몰라요. 자, 내가 어, 지금 손에 불이 있어요. 불. 불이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확 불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뭐 어떤 뭐 화분 같은 거 위에, 아, 양초라고 하자. 양초, 양초. 자, 양초. 양초가 있어요. 양초가 있고 불을 지폈어. 알겠죠? 양초가 있고 불을 지폈는데 내가 이거 손을 놔. 그럼 어떻게 돼? 양초가 내 발에 떨어지겠죠. 내 발에 떨어지면은 뜨거워, 안 뜨거워? 뜨겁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너네가 지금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 선생님, 지금 뭔 얘기하는 거야? 왜 바보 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지? 자, 양초를 손에 들고 얘를 내가 떨어뜨렸어요. 그럼 내 발을 피해야 돼, 안 피해야 돼? 피해야겠죠. 왜? 떨어, 그 이렇게 그냥 떨어지잖아. 그럼 내 발이 뜨겁잖아. 그죠? 근데 왜 피해? 생존 본능. 그런 거예요. 알겠죠? 이거 분필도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지는데 내가 발 피해. 왜냐면은 분필이 내 발에 떨어진다고 해서 내가 아파 죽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그냥 아프잖아. 그리고 맞을 이유가 없잖아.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 얘 내가 뭐라고 했냐면 어 우리의 뇌가 하나의 세, 사건을 예측했대요. 하나의 사건을 예측했대요. 예를 들어서 내가 너네들한테 지금 물을 가져왔어. 물. 물을 가져왔어. 물. 물을 가져왔는데 내가 지금 너네가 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물을 싹 뿌렸어.
옷에다가. 기분이 나쁘겠죠? 그죠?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하는 순간 어, 저 선생님이 왜 그래? 물을 왜 뿌리는 거야? 어? 어? 하다가 물이 딱 마셨어. 예측을 했어요. 아, 뭐야, 물을 왜 뿌려, 쌤. 그러다가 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알겠죠? 어떤 다른 경험인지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 다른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그 비정상적인 거는 특히 흥미로울 거예요. 근데 얘들아, 사실 이 물은 그 물이야. 너네 그 물 알아? 젖지 않는 물 알아? 내가 이거를 공수해 온 거야. 이게 젖지 않는 물이거든. 너네 옷 봐봐 지금. 젖어서 안 젖었어? 안 젖었지? 신기하지? 그러니까 너네 막 흥미롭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에. 그러면 그거는 입력되는 거야. 따라서 우와, 젖지 않는 물은 실제로 경험해보니까 진짜 이렇구나. 진짜 신기하구나. 이게 뇌에 각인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예를 들면은 알겠죠? 아니 뭐 이런 거예요. 저번 시간에도 말했나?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한테 말했나? 콜라랑 멘토스 있잖아. 콜라에다가 멘토스를 하나 딱 넣어. 그럼 멘토스가 무거워. 물보다. 가라앉겠죠? 딱 넣었어. 가라앉아야 되는데 어 뭐야 뭐야 가라앉아야 되는데 뭐야 뭐야 막 부글부글 끓으셔. 어 신기하지 그지? 다른 사건이 다른 거를 경험을 하잖아? 그러면은 그 비정상적인 거는 콜라에다가 멘토스 넣는 거는 특히 흥미로워진다고. 그리고 입력한다고. 알겠죠? 그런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Ecologist and 그리고 사람 이름인데 어 그리고 뇌신경학자입니다. 뇌신경 아 미안 미안 뇌, 뇌신경학자네요. 사람 이름이 아니라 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 뇌신경학자랑 and 그리고 그 얘가 사람이죠. 그죠? 얘가 사람 이름이죠. 뇌신경학자랑 그리고 교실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주디스 빌리지는 주디스라고 읽을게요. 주디스는 has claimed 주장했습니다. 주장해 왔습니다. that 이하를 주장해 왔습니다. that 이하가 뭐냐면 surprise in the classroom 그 교실에서 교실에서 이제 놀라운 거는 교실에서 놀라운 거는 이제 one of the most effective, one of the 플러스 복수명사 뭐뭐 중에 하나예요. 알겠죠? 근데 그 뭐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가 여기까지예요. 알겠죠? 자, 염두에 두고 있는 염두에 두고 있는 뇌 자극을 가지고 teaching하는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인 하나입니다. 그게 뭐야? 교실에서 surprising 하는 거는. 알겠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이 국어 시간인데 아 영어 시간인데 뭐 셰익스피어 뭐 햄 뭐 셰익스피어의 작품 배우다가 뭐 햄릿 작품 배우다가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막 이런 작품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자 들어와 했어. 근데 뒤에서 우리 학원 졸업생들이 막 햄릿 분장을 하고 딱 덤덤덤덤 와가지고 막 죽느냐 사느냐 그게 문제면 막 연극을 해. 오 분간 간단하게 짧게 오 분간 연극을 해. 그럼 너네는 그 작품에 대해서 엄청 각인된다고. 알겠죠? 완전 surprise한 파티입니다. 알겠죠? 아니면은 우리가 수능 특강 지문에서 경찰과 도둑이라는 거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어. 뭐 도둑이 절도를 해가지고 경찰이 쫓아갔는데 이제 결국 잡았습니다. 했는데 갑자기 자 들어오세요 했는데 뒤- 뒤에서 진짜로 경찰이 들어왔어. 경찰 제복을 입고.
경찰 제복 입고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민규쌤이 수능 특강 시간에서 배웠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저한테 잡혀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얘기를 하고 나갔어. 신선하잖아, 되게. 이런 수업 방식이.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알겠죠? 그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죠? 다음, if 만약에 student 학생들이 are exposed 노출된다면 그러한 거 알겠죠? 지금 햄릿 졸업생들이 햄릿 분장하고 오고 내 친구들 중에 경찰이 많아. 그래가지고 경찰 불러가지고 경찰 제복 입고 너네들한테 얘들아, 지금 수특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너네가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됩니다 하고 딱 나갔어. 그런 새로운 경험, 전치사죠. 새로운 경험에 학생들이 노출이 된다면 via는 뭐뭐를 통해입니다. 그 다음에 demonstration은 그 실제 연기예요. 졸업생들이 와가지고 햄릿 죽느냐 사느냐를 연기하고 내 친구가 와가지고 갑자기 경찰 제복을 입고 들어와가지고 뭐 너네들한테 얘들아, 범죄는 저지르면 안 됩니다. 학교 폭력은 위험한 거예요. 막 이런 연기를 하고 그런 실제 연기를 통해서 또는 through 뭐뭐를 통해서 the unexpected enthusiasm, 얘는 좀 어려운 단어 열정입니다. 열정 of their teachers or peer, 그들의 선생님이나 또는 동료들, 선생님이나 동료들의 열정, 예상치 못한 열정을 통해 실제 연기를 통해 새로운 경험에 노출이 된다면 까지가 부사절이에요. 알겠죠? 노출이 된다면 they 그들은 will be much 그들은 그 학생들은, 그죠? 학생들은 will be 될 겁니다. much 훨씬, 비교급 강조죠. 그죠? 지겹다, 그죠? even much a lot 훨씬 더 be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답니다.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답니다. 훨씬 더 뭐뭐 할 것 같은 가능성이 있어요. Connect with, connect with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요. Information that followed 그 따라오는 그 따라오는 정보들 가지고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요. 따라오는 정보는 뭐야? 경찰이 들어와서 진짜 얘기를 하니까 와, 진짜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되겠구나. 진짜 범죄를 저지르면 내가 경찰서 가서 저 사람랑 대화를 할 수가 있겠구나. 햄릿이 와가지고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 다 연기를 하니까 와, 진짜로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얘네가 그 고민을 했었구나. 뭐 이런 너네가 그 이후에 따라오는 정보들과 막 연결을 짓는다고 너네가. 알겠죠? 그 다음 주디스는 has written 썼습니다. That 이하를 썼습니다. That 이하가 뭐냐면 접속사, 그죠? That 이하가 뭐냐면 후 기네. 뭐야, 너무 긴데? 여기까지야? 네 줄이 that 이하네. 자, encouraging 격려하는 것은, 장려하는 것은 뭐를? 활동적인 발견을 장려하는 것은 in the classroom 교실 안에서 활동적인 발견을 장려하는 것은 allow 허락합니다라는 거죠. 그죠? 뭘 허락하냐면 어, 뭘 허락하냐면 학생들이 학생들이 to interact 상호작용하게끔 허락을 한대요. 알겠죠? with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상호작용하는 걸 허락을 한대요. 얘가 뭐죠? 얘가 object 보어죠. 이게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moving, 움직인대요. 이 그것을 가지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새로운 정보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움직인대요. Beyond, 넘어서서 움직인대요. 뭘 넘어서서? Working memory, 기억 작동 너머로. 이거는 의역된 거, 해석된, 해석본된 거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기억 작동, 기억 작동 너머로. To be processed, 처리하다입니다. 처리하다. 근데 수동태니까 처리되다겠죠. 그죠? 뭐가 처리돼? In the frontal lobe. Frontal lobe는 무슨 뜻인지 몰라. 밑에 보니까 뭐 나와 있던데 전두엽인가? 어, 전두엽이라고. 전두엽 안에서 처리되는 기억 작동 너머로 그것은 움직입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죠? 끝! 알겠죠? 근데 너무 길다. 끝! 근데 어떤 전두엽이냐면, 어떤 전두엽이냐면, 그 전두엽은, 그 전두엽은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죠. 그죠? 그 전두엽은 is 뭐뭐입니다. Devote, 헌신해 왔습니다. 어디에다가 헌신해 왔어? 상급 인지 기능에 헌신을 해온 전두엽 안에서 기억 작동 너머로 처리되도록, 처리되는 걸 넘어서서 움직일 겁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줄게. 아, 말이 어려워. 그죠? 쉽게 설명해줄게. 쉽게 설명해줄게. 자, 수업하자. 얘들아, 햄릿 사는가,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자, 이런 작품이에요. 알겠죠? 다음 시간까지 이거 관련된 거 문제 풀어오시고요. 어, 너네가 이 작품을 보고 느낀 점을 적어오시고요. 알겠죠? 어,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자, 햄릿 죽는 한 그 문제, 문제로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졸업생이 나와서 오 분간 연기를 했어. 그리고 얘들아, 그 다음 수능 특강 지문 나갈게요. 수능 특강 지문 나왔는데 경찰이 도둑을 잡는, 범죄를 잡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내 친구가 들어와가지고 얘들아, 범죄는 어려운, 범죄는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학교 폭력 멈추셔야 됩니다. 너네가 범죄를 저지르면 미성년자도 경찰서에서, 경찰서에 와서 나랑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졸업생들이 와고 연기를 하고 경찰이 와, 직접 와서 너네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 너네들이 어디를 자극하냐면 전두엽을 자극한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 전두엽은 어떤, 어떤 전두엽이냐면 상급 인지기능이라는, 알겠죠? 상급 인지기능, 그러니까 뇌에서 어떤, 나도 몰라, 문과야, 나 자세히 모르는데 뇌에 있는데 거기에서 상급으로 인지하는 기능이 있나봐. 그게 전두엽인가봐. 가장 빨리 인지하거나 뭐 가장 상급으로 인지하거나 뭐 뇌에서도 뭐 서열이 있겠죠? 그죠? 그런 상급 인지 기능에 헌신하는 전두엽에 처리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은 뇌에서 어떤 한 구간에서 처리한다는, 인지를 한다는 거야. 알겠죠? 그냥 얘들아, 햄릿 작품 다음 시간에 공부해보세요. 얘들아, 수특 오늘 배웠죠? 어, 범죄 저지르면 안 돼요. 알겠죠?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햄릿 갑자기 나와서 연기하고 막 경찰 얘기하니까 갑자기 친구가 와서 막 경찰 얘기하고 막 하니까 너네들한테 주는 자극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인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Preference for novel. 얘들아, novel은 novel은 소설이잖아, 소설. 그죠? Novel이 소설인데 novel, 잠깐만, 이거 새로움이거든. 새로움. 어, 새로움. Novelty는 새로움이에요. 새로움. 움입니다. 새로움. 새로움. 새로움의 선호는 우리를 set up, 설정합니다. To learning, 배우게끔, 배움만을 생각을 하면서 설정합니다. By ing, 함으로써, directing attention, 주의를 끌음으로써, providing, 제공함으로써, stimulation to developing perceptual system. 자, 지각 체계, 지각 체계를 발전하는 것에 자극을, 자극을 지각 체계를 발전하는 것에 제공함으로써, and 그리고 feed는 먹이를 주다인데 여기서는 충족시키답니다. 충족시킴으로써 호기심과 and 그리고 exploratory, 탐험심 행동을 충족시킴으로써 시킴으로써 배우는 거, 이 세 가지를 배우는 것만을 생각을 하면서 새로움의 선호도는 우리를 설정하게 만듭니다. 맨날 그냥 수업만 듣는 거야, 재미없게. 그죠? 근데 재미없게 수업만 듣다가 만우절에서 선생님들이 갑자기 뭐 교복을 입고 오거나 뭐 다른 옷을 입고 오거나 뭐 탈을 쓰고 온다거나 그런 새로운 선서 그런 게 너는 전두엽을 자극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거는 내용 자체가 좀 어려웠어요. 문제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다섯 번 이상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렇게 어려운 문제는 중간에 문장 삽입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쓸데없는 문장 찾기, 알겠죠? 그런 것도 유의해서 보시고요. 항상 공부를 할 때 이제 어떤 식으로 해서 수업에 출제가 될까를 염두에서 보세요. 이런 뇌 기능을 이용해 학습 효과를 높이는 깜짝 수업이 있다가 이 글의 핵심 요지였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음 수업에 나갈게요.